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혜민스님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입니다. 혜민스님은 워낙에 유명하신 분이고 베스트셀러로도 뽑히신 분이니까 여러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데요. 자, 목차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1강 휴식의 장, 힘들면 한숨 쉬었다가요. 지금 나는 왜 바쁜가? 2강 관계의 장, 그를 용서하세요. 나를 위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노력해야 할 것. 3강 미래의 장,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는 이들에게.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하여. 4강 인생의 장, 인생 너무 어렵게 살지 말자. 나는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5강 사랑의 장, 평범한 그대를 사랑합니다. 사랑, 내가 사라지는 위대한 경험. 6강 수행의 장, 그저 바라보는 연습. 내 마음과 친해지세요. 7강 열정의 장, 내가 옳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같이 행복한 것이 더 중요합니다. 냉정과 열정 사이. 8강 종교의 장, 종교가 달라 힘들어하는 그대를 위해 진리는 통한다. 자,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구절 읽어드릴게요. 적이 많나요? 그렇다면 남 흉보는 버릇부터 고치세요. 그리고 자신을 낮추고 겸손해지세요. 적을 만들지 않는 자가 적들을 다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보다 훨씬 더 대단합니다. 네, 저는 누구하고 싸우고 싶을 때 이 구절을 항상 생각해봐요. 적을 만들지 않는 자가 적들을 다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보다 훨씬 더 대단합니다. 아주 시끄러운 모터사이클의 가장 큰 소음공해 피해자는 운전자 자신입니다. 나이가 들어 귀가 잘 들리지 않는다고 다른 사람 원망하지 마세요. 타인을 향한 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욕으로 본인의 마음부터 가장 먼저 더럽혀지고 불편해졌으니까요. 네, 그 다음은요. 인생 너무 어렵게 살지 말자. 나는 30대가 된 어느 봄날 내 마음을 문득 바라보다 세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이 세 가지를 깨닫는 순간 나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해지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내가 상상하는 것만큼 세상 사람들은 나에 대해 그렇게 관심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일주일 전에 만났던 친구가 입었던 옷, 나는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얼굴 화장이나 머리 모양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내 친구에 대해 잘 기억하지 못하는데 그 친구가 나에 대해 잘 기억하고 있을까요?
보통 사람은 제각기 자기 생각만 하기에도 바쁩니다. 남 걱정이나 비판도 사실 알고 보면 잠시 하는 것입니다. 하루 24시간 가운데 아주 잠깐 남 걱정이나 비판하다가 다시 자기 생각으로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내 삶의 많은 시간을 남의 눈에 비친 내 모습을 걱정하면서 살 필요가 있을까요? 둘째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줄 필요가 없다는 깨달음입니다. 내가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누군가가 나를 싫어한다는 사실에 얼마나 가슴 아파하며 살고 있나요? 내가 모두를 좋아하지 않듯 모두가 나를 좋아해 줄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지나친 욕심입니다. 누군가 나를 싫어한다면 자연의 이치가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셋째는 남을 위한다면서 하는 거의 모든 행위들은 사실은 나를 위해 하는 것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 가족이 잘 되기를 바라는 기도도 아주 솔직한 마음으로 들여다보면 가족이 있어서 따뜻한 나를 위한 것이고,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우는 것도 결국 내가 보고 싶을 때 마음대로 볼 수 없는 외로운 내 처지가 슬퍼서 우는 것입니다. 자식이 잘 되길 바라면서 욕심껏 잘해주는 것도 결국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것입니다. 부처가 아닌 이상 자기 중심의 관점에서 벗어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제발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것, 다른 사람에게 크게 피해주는 일이 아니라면 남 눈치 그만 보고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사십시오. 생각만 너무 하지 말고 그냥 해버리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먼저 행복해야 세상도 행복한 것이고, 그래야 또 내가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요. 우리 인생 너무 어렵게 살지 맙시다. 참 좋은 구절이죠. 내가 옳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같이 행복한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들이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믿음이나 가치관, 생각들이 있습니다. 내 관점에서 볼 때 이것들은 정말로 옳은데 안타깝게도 함께 옳다는 느낌을 공유하지 못하거나 나와는 정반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친한 친구나 연인, 가족 안에서도 삶의 가치관이 달라서, 정치적 성향이 달라서, 종교가 달라서 그쪽 이야기를 하는 건 좀 불편한 그런 관계 말입니다. 그러다 화제가 그쪽으로 흘렀을 때 우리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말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얼마나 옳은지 격한 감정까지 드러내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대화 후에 남는 것은 결국 상처뿐이지 않았나요? 내 생각의 순수성과 고결함 때문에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내가 상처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이제 내 믿음이나 사상의 순수함이나 고결함보다는 내 앞에 앉아있는 사람을 더 바라봅시다.
사상이나 믿음보다 더 중요한 소중한 사람이 앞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득하려는 것은 결국 내 자아, 에고의 활동입니다. 그런 활동은 내가 옳은 것을 아무리 증명해도 결과적으로 아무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내 앞에 있는 분, 역시 나와 마찬가지로 행복을 추구하는 똑같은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가끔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도 내려놓을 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잊지 마세요. 내가 옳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같이 행복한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네, 어떠셨나요? 오늘은 혜민스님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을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시간 나실 때 이 책을 한번 읽어봐 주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에서 강력 추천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